가습기 아무거나 구매하게 되면 안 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가습기는 초음파 방식, 가열식 방식, 분무식 방식, 기화식 방식으로 크게 나뉘는데요. 초음파 방식이나 분무식 방식의 경우는 매번 필터를 갈아주어야 하고 매번 세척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깨끗하게 세척한다고 가습기 살균제 사용했다가 오히려 참사가 일어난 적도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그럼 어떤 가습기를 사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정답은 바로 가열식 방식입니다. 가열식 방식이란 물을 끓여서 수증기를 내뿜는 방식을 말합니다. 가열식 살균 소독을 하게 되면 인체에 무해한 방법 중 가장 효과적으로 세균이나 곰팡이, 바이러스를 없앨 수 있어서 신생아가 있는 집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실내 적정 습도를 유지하는 게 그렇게 중요한가 생각이 들 텐데요. 우리 호흡기계의 적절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는 것이 호흡기계 감염을 줄여준다는 논문엔 이미 여러 연구를 통해서 밝혀졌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게 감기와 같은 감염이지만 그 외에도 점막이 건조하게 되면 분비물 이동에 방해를 받으면서 기관지가 더 건조하고 딱딱해지면서 기관지 질환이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겨울철처럼 습도가 과도하게 낮게 되면 천식이나 다른 호흡기 질환이 악화될 수 있고 건조한 공기는 피부 노화를 촉진시키게 됩니다. 실내 필요한 적정 습도는 사십 퍼센트 정도인데 겨울철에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로 떨어지기 때문에 추가적인 십 퍼센트를 위해서는 겨울철 가습기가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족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가열식 가습기 중 가성비 추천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 디자인의 쿠쿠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제품명 자체가 아이에게 편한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그만큼 아이가 있는 집의 필수품인데요. 특히 겨울철 난방을 하게 되면 집이 건조해질 수밖에 없는데 풍부한 가습량으로 실내 습도를 조절해서 가족 모두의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 가열식 가습기의 경우는 청결함이 생명인데요. 쿠쿠 가열식 가습기의 경우 스테인리스 소재 수조로 완전 분리세척이 가능해 오랜 시간 깨끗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테인리스 재질답게 내구성과 내열성이 강해서 한번 구매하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세척할 때도 쉽게 분리해 간단하게 세척할 수 있어 위생관리 역시 편리합니다. 삼 점 팔 리터 대용량 수조로 약 열세 시간 연속 가습이 가능해 밤새 틀어놔도 걱정이 없습니다. 물이 적게 들어있더라도 분무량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때문에 적정 실내 습도로 쾌적한 실내에서 생활할 수 있습니다. 물 보충 역시 물통 분리 없이 넣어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더욱 편리합니다. 쿠쿠 가습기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가격인데요. 다른 가습기에 비해 십만 원 이하에서 구매할 수 있어 가성비 제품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가격은 팔만 원대입니다. 두 달 만에 입소문만으로 삼천 대를 완판시킨 독일 프리미엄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제품에 워낙 자신이 있는지 삼십 일간 사용해보고 제품에 문제가 있으면 백 퍼센트 환불해준다는 슬로건까지 내걸어 놓은 만큼 제품과 성능면에서 높은 점수를 준 제품인데요. 무상 에이에스 기간도 일 년도 아닌 십 년이라고 하니 엄청난 제품입니다. 기존 제품에서 업그레이드 되어 화상 방지 기능의 스마트 센서까지 장착해 더욱 안전해졌습니다. 아이 젖병에 사용될 내열성 피피 소재를 사용해 환경 호르몬으로부터도 안전합니다. 가습기 사용하는 분들 중에 전기료 걱정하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이 고효율 가열 방식이라 다른 가습기에 비해 소비 전력이 낮은 편이라 경제적입니다. 분사량 역시 거실에서 사용할 정도로 풍부하며 물만 채워주면 알아서 스마트 센서로 최적의 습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편리합니다. 가열식 가습기의 경우 백 도 넘는 열로 가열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 걱정이 많은데요. 가습기가 넘어지면 알아서 꺼지고 화상 걱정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판매자 쿠폰까지 할인받으면 현재 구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니 가습기 고를 때 참고하길 바랍니다. 밥통 모양의 가열식 가습기는 싫다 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가습 성능이 있으면서 동시에 물멍할 수 있는 감각적인 가습기입니다. 내부에 노란 조명이 있어서 물이 끓어오르는 것을 볼 수 있는 무드 등 기능이 있어 인테리어 효과가 있어 좋습니다. 투명한 재질로 되어 있어서 물 보충 시기도 한눈에 알 수 있고 대용량이라 물을 자주 갈아줄 필요가 없어 편리합니다. 물이 부족할 경우 가열과 작동을 자동으로 중지해서 걱정이 없고 기울어질 경우 작동을 일시 중지시키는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 아이가 있는 집에서도 안전합니다. 발열판에 그래핀 신소재를 사용해 낮은 전력을 사용하지만 높은 열효율로 전기세 걱정 없어 경제적입니다. 밥통형 가습기가 싫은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가격은 십만 원 초반대입니다. 오늘은 가열식 가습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아직 걸어다니지 않는 신생아가 있는 가정에는 쿠쿠 아이편의 가습기를, 걸어다니는 아이가 있는 집의 경우는 독일 프리미엄 가습기를, 밥통 모양의 가열식 가습기는 싫고 감각적인 디자인을 원하는 분들이라면 시즌드림 가습기를 추천합니다. 자세한 제품과 가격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란을 통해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다음번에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면 더 다양한 가성비 제품에 대한 정보를 얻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성비잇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